정식으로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되는 그날까지 Only one, 단 하나의 학생회 All-In:One. 안녕하십니까. 제구 대 All-In:One 의과학대학 학생회장 한명인
부학생회장 권민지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 선거에서 저희를 믿고 응원해주신 의과학대학 모든 학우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의과학대학 학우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것 의과학대학 안에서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이천이십일 학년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 의과학대학에서는 페이스북, 인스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등을 통해 학사 일정과 이벤트를 공지해드리고 있습니다. 친구 추가 그리고 팔로우 해주시면 학교 소식과 학생의 소식을 빠르게 접해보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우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개인 방역과 마스크 착용 조금 더 주의해 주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개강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